가죽으로뭉치다. 제2회 가죽작가협회 전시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2024년 7월 17일 인사동 경인미술관입니다. 가죽작가협회는 가죽으로 창작 활동을 하는 분들의 단체입니다. 가죽을 이용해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매년 협회 회원 단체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상품성과 디자인이 뛰어난 작품이 한 번의 창작 작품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판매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작가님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장인 정신과 창의성의 새로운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방에 중점을 두었던 이전과 달리 우리는 개인 예술가인 당신을 기념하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죽작가협회 전시회는 국내외의 유수한 가죽작품 공모전에서 수상한 뛰어난 50인의 작가가 모여 한국의 가죽공예 기술과 디자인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게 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분명합니다. 대한민국 가죽 예술가들의 독특한 재능을 지원하고 육성하고 홍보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작품이 단지 눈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경험되는 곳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우리의 스티치와 조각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를 전하는 곳입니다. 매년 기획된 정기 전시회를 통해 귀하의 작품은 새로운 대중에게 다가가고 새로운 시장을 열며 열정적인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성장하세요. 가죽작가협회는 작가 한 분 한 분이 주체가 되어 구성된 협회입니다. 가죽공예는 많은 수고가 들어가는 분야이지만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가치를 스스로 높여가고자 합니다. 가죽작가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세요. 귀하의 예술성이 기회를 만나는 곳입니다. 가죽작가협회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7월 17일 인사동 경인미술관입니다. 감사합니다.